자, 9단원 연습문제 16번입니다. 같이 봅시다. 16번. 다항식 fx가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b가 다음 세 조건을 만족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을 구하고요. 자, 가가 f가 c를 대입해도 d를 대입해도 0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뭐 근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나의 A, B, C, D는 100 이하의 서로 다른 자연수이다. 자, 그 다음에 C, D는 각각 3개의 양의 약수를 갖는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조건 다해서 보시면 그 서로 3개의 다른 양의 약수를 가지니까 얘는 제곱수다라는 의미죠. 제곱수다. 그래서 C 하고요. 여기서 C는 어떤 뭐 소수 P의 제곱이고 D는 어떤 소수 Q의 제곱꼴입니다. 그래서 PQ는 네, 서로 다른 소수가 되고요. 자, 그래서 100 이하의 소수의 제곱꼴은요, 2의 제곱, 그죠? 2의 제곱인 4, 그 다음에 3의 제곱인 9, 그 다음에 5의 제곱인 25, 그 다음에 7의 제곱인 49, 이렇게 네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C와 D를 먼저 그 가능한 애들을 먼저 체크해 볼게요. 자, 그래서 C, D로 올 수 있는 애들이 뭐가 있어요? 4,9, 그죠? 그 다음에 4,25, 그 다음에 4,49, 그쵸? 그 다음에 9,25, 9,49, 25,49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뭐 뒤집을 수 있는 건 나중에 생각하고요. 그래서 지금 가에 의하면 CD는 근이 되는 거잖아요. C 대입해도 D 대입해도 0이니까. 그래서 C 더하기 D의 값은 A고, 그죠? 그 다음에 C 곱하기 D의 값은 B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A, B가 100 이하의 자연수죠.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경우를 따져보면 저 그 순서쌍들 중에 4,9일 때 그리고 4,25일 때가 만족돼서 4,9일 때는 C, D가 4,9일 때는 A가 13, B가 36, 그 다음에 4,25일 때는 <clears throat> A가 어떻게 되죠? A가 29, 그 다음에 B는 곱하는 거니까 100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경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계산하면 62가 나오고 이 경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하게 되면 158이 나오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16번 문제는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고요. 그 필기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그 정지해놓고 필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17번 바로 봅시다. 자, 17번입니다. M이 양의 정수일 때 x에 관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3 더하기 루트 2x 더하기 m 루트 2 마이너스 4는 0이다. 적어도 하나의 정수근을 갖는다. 이때 m의 값과 두 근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정수근이 있으니까 그 정수근을 주로 뭐라고 놓나요? 뭐 알파 이렇게 놓죠. 네. 그래서 그 정수근을 알파라고 놓읍시다. 자, 그러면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겠죠? 그래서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에 3 더하기 루트 2 알파 더하기 m 루트 2 마이너스 4는 0꼴이다. 그죠? 그래서 그 실수 그 유리수끼리 무리수끼리 묶으려면 루트 2에 관해서 묶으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2에 관해서 묶게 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4 더하기 m 마이너스 알파의 루트 2가 0을 성립하겠네요. 그래서 얘도 0, 그죠? 얘도 0, 얘도 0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m이 지금 양수니까 얘를 만족하는 알파는 4, 그러면 m이 4가 되겠네요. 그래서 다른 한 근을 뭐 베타라고 하죠. 그래서 다른 근을 베타라고 하게 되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은 어떻게 되나요? 3 더하기 루트 2를 만족하겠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요. 그래서 베타의 값은 3 더하기 루트 2 마이너스 알파 꼴인데 얘가 루트 2 마이너스 1이겠네요. 그래서 두 근은요, 4하고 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필기하실 분들은 멈춰놓고 필기하시고요. 18번 같이 봅시다. 자, 오메가가 나오네요. 그 2차 방정식 요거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2차 방정식 요거의 두 근을 A, B, A 더하기 B 오메가, A 더하기 B 오메가 제곱일 때 상수 AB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뭐 오메가는 지금 대입하게 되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 0인 거잖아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죠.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이 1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근이 이거의 두 근이 지금 a 더하기 b 오메가, 그죠? 그 다음에 다른 근이 a 더하기 b 오메가 제곱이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되는 거야? 두 근의 합이 얘는 2a에 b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이죠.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 이항 하면. 그래서 2a 마이너스 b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볼게요. A 더하기 b 오메가에 a 더하기 b 오메가의 제곱이요. 그래서 요거는 계산하게 되면 a 제곱에 ab 오메가 제곱 더하기 ab 오메가 더하기 b의 제곱에 오메가 세제곱. 그래서 얘는 a의 제곱에 ab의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일단 묶을게요. 그래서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니까. 그래서 얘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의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게 되면 요거의 값이 얼마가 나와야 돼요? 3이 나와야 되고요. 그죠? 그럼 요거의 값도 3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뭘 얻을 수 있어요? 첫 번째 식에서 b를 넘겨주면 b는 2a 마이너스 3을 얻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얘를 밑에다가 대입합시다. 이렇게 대입하자. 대입하게 되면 대입해서 정리하게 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3a 더하기 2가 0이니까 a가 바로 1하고 2가 됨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얘를 대입하게 되면 b가 마이너스 1하고 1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근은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a가 2고 b가 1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오메가가 등장하는 문제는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으로 놓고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그죠? 그래서 세제곱 나오면 무조건 1로 표현하시면 되고요. 오메가 제곱이 나오더라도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로 해서 차수를 1차로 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고 계시고 실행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필기하셔야 되는 분들은 정지해놓고 필기하시고요. 18번이요. 그 다음에 19번 문제 같이 봅시다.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식은 알파 베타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8보다 작다를 만족할 때 PQ의 순서상 PQ를 모두 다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저 2차 방정식의 판별식 4분의 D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아이고 너무 두껍다.
네, 이 정도 됐죠. 자, 그래서 4분의 D를 보게 되면 P의 제곱 마이너스 Q죠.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0보다 커야 되더라. 그죠? 이게 0보다 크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예요? P의 제곱이 Q보다 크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게 되면 마이너스 2p가 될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Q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이렇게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4p의 제곱 마이너스 2q는 8보다 작다를 만족하면 되죠. 그래서 얘는 이항을 시켜주면, 그죠? 반 나눠 2로 나눠주고 이항을 시켜주면 2p의 제곱 마이너스 4가 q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아까 구한 거에서 얘랑 얘를 이제 같이 보게 되면, 그렇죠? 얘랑 얘를 같이 보게 되면 얘랑 얘를 같이 이용하게 되면 2p의 제곱 마이너스 4보다는 q가 큰데 이 q보다는 p의 제곱이 크다. 그죠? 이런 관계가 나오죠. 그래서 2p의 제곱 마이너스 4가 p의 제곱보다 작게 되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넘겨주면 p의 제곱이 4보다 작게 되니까 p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p는 정수니까요. 나올 수 있는 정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1하고 0이 나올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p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경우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면 q는 마이너스 2하고 1 사이가 될 거고, 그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q도 정수가 되니까요. Q가 마이너스 1하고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p가 0일 때는 q의 범위가 마이너스 4부터 0 사이니까 만족하는 정수 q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네, 전체를 다 구하는 p, q는 뭐가 나오죠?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3, 0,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19번도요. 필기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정지해놓고 필기하시면 되고요. 네, 바로 20번 봅시다. 자, 20번에 알파 마이너스 1, 베타 마이너스 1이 2가 되고요. 두 배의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5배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1을 동시에 만족하는 양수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문제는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데 봅시다. 알파 더하기 베타를 네, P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를 Q라고 놓죠. 그래서 위에 있는 그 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요. 어떻게 돼요? Q-P가 1 나오죠. 그 다음에 2배의 P의 세제곱 마이너스 3PQ가 5배의 지금 위에 있는 식에 대입한 거예요. P의 제곱 마이너스 2Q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네, 두 번째 식에 대입합시다. 두 번째 식에 대입하게 되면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해요. 자, 대입해서 정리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정리를 직접 해보세요. 네. 2p의 세제곱 마이너스 11p의 제곱 더하기 4p 더하기 5는 0을 만족하게 되고요. 좌변은 인수분해가 가능해서 p 마이너스 1에 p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2p 더하기 1은 0꼴이네요. 그래서 p가 양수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P가 1일 때 1이면 Q가 2가 나오고요. P가 5가 되면 이때 만족하는 Q는 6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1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2가 되는 거죠. 첫 번째는. 이렇게 되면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는 0이고 허근을 갖죠. 맞아요. 그래서 얘는 허근을 갖는다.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5가 나오고요. 알파 곱하기 베타가 6이 나오면 얘를 만족하는 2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0의 꼴이고요. 두 근은 양의 실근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던 그 2차식이 바로 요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필기해야 되실 분들은 네, 정지해놓고 필기하시고요. 21번 문제 바로 보겠습니다.
그 소수 AB에 대해서 x에 관한 2차 방정식 3x제곱 마이너스 12ax 더하기 AB는 0이 정수근 두 개를 갖는다. 이때 AB와 두 정수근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두 정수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두 정수근은 알파, 베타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그냥 뭐 베타가 더 크거나 같다 뭐 이런 경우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대로 이용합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는 4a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는 3분의 ab 꼴이 되겠죠. 그래서 알파 곱하기 베타도 정수고요. ab가 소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소수 ab가 돼 있으니까 그러면 a는 당연히 3 아니면 b가 3을 가져야겠죠. 그쵸? 소수가 지금 3을 약분해야 되니까 3의 배수 중에 소수는 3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3이 a가 3이라고 해볼까요? 자, 처음에 a가 3이야. 네, 이렇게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12가 되고요. 알파 곱하기 베타가 b가 되니까 얘가 b가 되니까 b가 소수죠. 맞아요. 근데 알파 베타가 b니까 알파가 1이 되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알파가 1이 되고 베타가 b가 돼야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1 더하기 b가 12가 되는 경우가 돼야 되니까 b는 11을 만족하니까 얘도 소수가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소수가 맞다는 걸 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b가 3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b가 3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4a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가 b였죠. 네, b. 그래서 알파 곱하기 베타가 3이잖아요. 그죠? 네. B가 3이니까 그냥 알파 곱하기 베타가 B가 아니라 그냥 A 나오는 거네요. A. 그죠? 약분되면 A가 소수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가 A죠. 그러니까 알파가 1, 베타가 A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 더하기 A의 값이 4A가 돼야 되는데 그럼 얘를 만족하는 A가 3분의 1이죠. 그럼 A는 지금 뭐 정수도 아니고, 그죠? 소수도 아니고 그래서 얘는 불가능합니다. 모순이죠. 이때는. 그래서 1번 요 경우밖에 없네요. 그죠? 그래서 만족하는 경우를 따져봤더니 A가 3, B가 11을 만족하더라. 그죠? 그래서 AB의 값은요. 3하고 11이고요. 이때의 알파는 1, 그 다음에 베타는 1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와 B는 3하고 11이고요. 두 근은 1하고 11이 되겠네요. 그죠? 네. 필기하셔야 되는 분들은 네, 정지해놓고 필기하세요. 네. 자, 그 다음 바로 22번 볼게요.
자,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요거의 값이 1을 만족하는 AB의 순서쌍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대로 따라가 볼게요. A 오메가 더하기 B의 A 오메가 제곱 더하기 B가 1이야. 그죠? 그래서 A 제곱의 오메가의 세제곱 더하기 AB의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오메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지금 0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1이고, 그죠? 그러면 쟤를 그냥 바로 바꿔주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1이 0이죠. 그래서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바로 근의 공식에 대입하게 되면 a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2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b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계산하게 되면 2분의 b의 플러스 마이너스에 루트에 4 마이너스 3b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a가 정수이려면 그 4 마이너스 3b의 제곱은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 b가 정수이려면 b의 제곱이 0 아니면 1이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정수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b의 제곱이 0 아니면 1이고, 그죠? 그럼 얘를 만족하는 b가 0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a 값이랑 뭐 구하려고 해보면 b가 0이면 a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b가 1이면 a가 1이거나 0이거나, 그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1이면 a가 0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그죠? 그래서 만족하는 순서상 a, b를 따져보면 1, 0이던가 마이너스 1, 0이던가 1, 1이던가 0, 1이던가 0, 마이너스 1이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6가지 순서쌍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22번도요. 네, 필기하셔야 되는 분들은 정지해놓고 필기하시고요. 자, 바로 23번 같이 보겠습니다. 23번이요. 자, 23번 보면 요게 2차식이고 ABC가 정수고 0이랑 1 넣으면 홀수고 그러면 fx는 0이 정수근을 갖지 않음을 보여라 라는 거잖아요. 네, 증명 문제라서 좀 그런가요? 자, 봅시다. 그러면 f에 0 넣으면 c, 그죠? 0 넣으면 c 나오죠? 그러면 f에 1 넣으면 뭐 나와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나오는데 요게 홀수라고 했죠. 홀수. 네, 영어로 수학에서는 odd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fx가 네, 정수근을 가지지 않으면 보이어라 하니까 그거는 힘들면 네, 반대로 보여주면 되죠. 그래서 fx는 0, 이 정수근을 갖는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정수근을 뭐 알파라고 할까요? 네, 알파 갖는다. 가정해 봅시다. 네, 귀류법으로 가죠. 그래서 첫 번째 알파가 2n, 그래서 n은 정수, 요런 꼴이, 요런 그 짝수 꼴이면 일 때는 f의 알파의 값이 어떻게 되나요? A의 2n의 제곱, b의 2n 더하기 c꼴이죠. 그래서 얘가 2의 2an의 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c인데 c가 홀수라 그랬잖아요, 지금. 그죠? 0 넣으면, 그죠? 얘도 홀수라고 했잖아요, 문제에서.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f의 알파가 홀수니까 얘는 0이 아니죠. 그래서 f의 알파는 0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홀수 했으니 짝수 했잖아요. 그죠? 알파가. 그러면 두 번째는 홀수일 때를 해봅시다. 그래서 알파가 2n 플러스 1꼴일 때 n은 정수라고 하죠. 네, 이렇게 표기합니다. 그죠? 정수면 f의 알파가 a의 2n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b의 2n 더하기 1 더하기 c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가 두 배의 2an의 제곱 더하기 2an 더하기 bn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홀수니까 얘도 홀수가 되죠. 전체가. 그래서 홀수 f알파가 0은 될 수 없더라. 그죠? 그래서 짝수일 때도 0 될 수 없고 홀수일 때도 0 될 수 없으니까 정수근을 갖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순이 나오죠. 그래서 왜 모순이 나왔어요? 정수근 갖는다라고 했더니 모순이 나왔죠. 그러니까 정수근을 갖지 않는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예요. 그죠? 자, 필기하실 분들은 정지하고 필기하시고요. 네, 24번 같이 바로 봅시다. 자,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두 근 중에 적어도 하나가 양수가 되기 위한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두 근을 얘도 뭐라고 하면 되나요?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합시다. 자, 첫 번째.
두 근 모두 양수가 되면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요? 판별식 D가 k-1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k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그거 나왔다. 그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2에 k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예, 그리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2에 k의 제곱 마이너스 1인데 얘도 0보다 크다. 그래서 요거의 공통 범위를 구하게 되면 k 값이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1번은 두 근 모두 양수. 양수면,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어떤 경우라고 할까요? 한 근은 양수, 한 근은 음수라고 하죠. 그래서 뭐 한 근은 양수, 다른 한 근은 음수 라고 하면 얘는 뭘 따져봐야 돼? 알파 곱하기 베타를 따져봐야 되죠. 얘가 2의 k제곱 마이너스 1인데 0보다 작다 이렇게 만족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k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어요? 한 근이 양수, 한 근이 양수, 그 다음에 다른 한 근은 0일 때 0이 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에 k 마이너스니까 이건 양수, 알파 베타는 0 돼야 되죠. 그래서 2에 k의 제곱 마이너스 1이 0이야. 얘를 만족하는 k가 마이너스 1, 그죠? 네, 그래서 세 개를 다 엮어주면 만족하는 k 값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부터 k가 1 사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도 되고, 그죠? 1까지 되니까. 그래서 요걸 근으로 봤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전체 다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요건 올려드리고요. 그 연습 문제 나머지도 뭐 차곡차곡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공부 좀 이번 주말에 열심히 해서 다음 주 시험 잘 보시고요.